우리 유천 씨는 인기그룹 제이와이제이의 멤버시죠. 저희 에스비에스에서는 옥탑방 왕세자로 좋은 인연이 되셨고요. 이번에 이제 경호관 모습을 보여주실 텐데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기자님들 위해서, 네, 그리고 팬분들 위해서. 네. 두 분 다 한번 숫자 삼을 한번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숫자 삼. 네, 앞을 보시고, 네, 오른쪽에도 한번. 자, 그럼 우선 대통령님 잠깐만, 네, 뽕까지 해주셨어요. 야, 삼을 한번 다 같이, 네, 모든 분들이 보시기에 숫자 삼은 쓰리데이즈라고, 네, 네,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이쪽부터, 네, 그 다음에 가운데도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어, 쓰리데이즈 한태경 역을 맡은 박유천입니다. 어, 작년에 대본을, 첫 대본을 받게 되었는데요. 네, 작년 여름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대본을 받자마자 아, 이 drama는 꼭 제가 꼭 출연을 하고 싶습니다. 강한 의사를 밝혔던 기억이 있고요. 대선배님들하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drama와 다르게 좀 퀄리티가 높은 액션 씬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아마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시면서 굉장히 색다르게 아마 느끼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정말 고생해서 추운데 너무 열심히 잘 촬영하고 있고요. 그, 안, 그 안에서 많이 배워가면서 어, 한태경으로서 촬영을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 명석한 두뇌를 가져야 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물이기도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감정 안에서 생기는 그런 기복들 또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아무튼 여러분 삼월 오일 첫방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열심히 잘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여유.
삼월 오일 대통령이 죽습니다. 네, 어, 우선 네, 대본이 재미있는 거는 당연했고요. 어, 굉장히 익숙한 직업이기도 하면서 낯설은 직업이었던 것 같아요. 경호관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어, 많이 알고 있는 듯하면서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경호관들 안에 있는 그런 삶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흥미가 갔고 궁금했고, 네, 그래서 아마 더욱더 쓰리데이즈에 네, 끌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때는 <laughs> 제가 거느리고 있었던 위치였고요. 네, 지금은 제가 모셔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는데, 어, 막상 이렇게 경호관이 돼보고 나니까 네, 이게 참 누군가를 항상 대신하고 배려하고 항상 먼저 앞에 나가 있어야 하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사소하지만 쉽지 않은 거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일상생활을 해 나가면서 주위의 스태프분들이라든지 매니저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에 대한 감사함도 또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네.
Park Yu Chun 씨 같은 경우에는 Park Yu Chun 씨도 사실 처음입니다. 제가 Park Yu Chun 씨도 어, 스크린을 통해서 많이 봤고, 근데 Park Yu Chun 씨에 대해서는 얘기만 많이 들었어요. 얘기만. 어, 굉장히 성실하다. 근데 제가 봤을 때 Park Yu Chun 씨는 성실을 넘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그 말이 많을, 말수가 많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말보다는 행동이 먼저 나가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현장에도 빨리빨리 와주고, 어, 그래. 현장에도 빨리빨리 와주고, 그 다음에 그 스탠바이도 빠르고, 그리고 어, 자기가 아픈데도 불구하고 아픈 내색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아, 이 친구 어, 굉장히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친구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이 친구 사실 유, Park Yu Chun 씨 또래들 많지 않습니까? 근데 어, 그 친구들도 뭐 그 친구 나름대로의 예, 성향이 있겠지만 이 친구를 봤을 때는 음, 건강한 모습을 많이 봤어요. 예. 그 건강한 모습은 되게 포괄적인 겁니다. 예. 그 안에는 약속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 약속을 잘 지키는 Park Yu Chun 씨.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Park Yu Chun 씨는 틀림없이 롱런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얘기를 잘해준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더, 더욱더 약속 잘 지키겠습니다. <laughs> 근데 처음 뵙고 리딩 때 뵙고 이제 그 리딩이 끝나고 이제 간단한 스태프분들과 모든 배우분들이 회식이 있었는데, 그때도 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영화다 drama다 병행을 하면서 막 네가 누구보다 힘들지 않겠니? 그래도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네가 최대한 약속 시간 그 정도라도 지켜주면 우리는 정말 잘 끝나갈 수 있을 거다. 그러니 다 뭐 많은 사람들, 많은 배우들, 스태프분들이 다 그런 걸 인지하고 있으니 어, 힘내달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어, 그 모습 자체가 굉장히 좀 너무 좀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그리고 그렇게 그런 회식 자리를 갖고 또 선배님 차에 직접 다른 스태프분들도 태워서 또 다른 자리도 이동을 하는데 그렇게도 사실 그런 모습 보면서 어, 굉장히 본받아야 될 부분들이 연기뿐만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그날 굉장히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촬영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먼저 연락해 주셔가지고 건강도 많이 챙겨주시고 연기적인 부분은 당연한 거고요. 그렇게 항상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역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훈훈한 분위기를 저희가 예, 두 분을 직접 통해서.